네, 안녕하세요. 데이입니다. 어, 이번 raid는 그 복각이라고 하긴 좀 이제 뭐한데, 이제 다시 하는 카라라트리 raid하고 이제 burst입니다. 일단 좀 던, 전투를 좀 돌려두면서 말씀 좀 드릴게요. 일단은 어, 얘 보스 스킬이 굉장히 좀 무난무난하게 나왔는데, 그냥 노멀이고 슬라이고 슬라이드고 간에 그냥 debuff만 다 많이 쓰는 식이에요. 그래서 얘가 데미지 주는 부분들은 그렇게 좀 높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노멀이든 슬라이드든 드라이브든지 간에 타격 데미지 자체는 그렇게 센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제 보스한테 드라이브를 쓰기, 그러니까 보스가 드라이브를 쓰면은 이 화속이다 보니까 우리 편 이제 사라수한테 역상성으로 맞게 되는데, 그래도 데미지가 찔끔 달아요. 이제 물론 제 기준으로 이제 그렇다는 거긴 하지만, 이렇게 데미지 들어온 거 보면은 뉴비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어, 어느 정도 적당히, 그러니까 풀어펙션 찍고 육성 만렙 정도만 찍고 이제 기본 장비, 그러니까 엄청 좋은 거 아니고, 그러니까 신규 장비 나온 거 그거 말고 기존에 나왔던 A등급 장비로 십오 강 된 거 정도만 줄 수만 있으면 진짜 크게 무리 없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멀 같은 경우 이제 보면은 그냥 P, 에이치피가 많은 적, 적은 적도 아니에요. 많은 적 세 명한테 두 번씩 공격하고, 뭐, 그리고 debuff, 그러니까 어, 걸려있는 우리, 어, 우리 편 우선 세 명한테 지속시간 증가를 거는데 삼십 퍼센트도 뭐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고, 그리고 출혈 거는데 데미지도 찔끔이고요. 그리고 뭐 분해도 같이 걸긴 하는데, 뭐 요거는 수속성이 아닌 적 세 명이다 보니까 요게 그 사라수를 딱 저격한 그거긴 합니다. 근데 이거 어차피 걸려봤자 육 초 동안 삼백, 그 사백씩이라 가지고 이 이 초마다 데미지 한번 들어오니까 그 천이밖에 안 달아요. 이건 뭐 그냥 힐로 충분히 대처가 가능, 가능한 수준이고, 슬라이드 같은 경우도 뭐 구속형 우선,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라수 저격이죠. 십사 초 출혈을 거는데 육백 데미지, 이것도 뭐 raid 보스 치고 많은 편은 아니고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피 적은 적 한 명한테 스킬의 충전 속도 감소, 이거는 조금 귀찮기는 해요. 육십 퍼센트 낮은 수치는 아니다 보니까. 근데 어차피 수속성이 뭐 비루파나 뭐 아란이나 이런 애들 쓰게 되면은 완충 위주로 돌아갈 거기 때문에 애들이 슬라이드를 그렇게 많이 안 써버릇하게 이제 스킬 구성을 할 거라 가지고 이것도 뭐 큰 문제는 안 돼요. 그리고 어차피 아란이나 뭐 정 아니면은 아네모네 같은 애들 쓰게 되면은 우리 편 전체한테 충전 속도 높은 수치로 걸 수도 있고, 그래서 진짜 어, 왜 이렇게 냈지? 신캐를 신캐, 그리고 이게 신캐가 있다고 해서 특별히 뭐 상대하기 좋은 것도 아니고, 오히려 기존 캐-, 캐릭터였던 레오를 쓰게 되면은 debuff 우선, 그러니까 debuff 위주인 보스한테 완벽하게 카운터 칠 수가 있기 때문에 왜 이렇게 했는지 좀 이해가 안 돼요. 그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출혈이 있고, 뭐 자기의 출혈 데미지 증가하는 버프 같은 거 쓰고, 뭐 자기가 내, 어, 스킬 충전 같은 건 이제, 어, 버프를, 가속 버프를 걸긴 하는데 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이제 그래서 어 그냥 전투 자체가 쉽다 보니까 도트 디버프 같은 경우는 그냥 힐량으로 막아도 돼요, 솔직히. 그래서 마하트가 육성이 잘 돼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얘 쓰셔도 되고, 이제 그리고 뭐 얘로 해서 안 될 정도로 내가 좀 약간 애매하게 성장되어 있다 그러신 경우에는 마하트, 그러니까 힐러 같이 쓰시면서 어 에오로스, 그러니까 힐러를 아예 마하트 쓰지 말고 에오로스 수속 힐러로 버, 어, 바꾸시거나 아니면은 마하트를 쓰시면서 동시에 그릴라를 같이 쓰는 식으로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마하트를 쓰면서 면역을 같이 줄 수 있는 그릴라나 뭐 다일리아나 세턴 이 세 명 다 뭐 괜찮은 애들이고, 뭐 세턴은 충전량 줄 수가 있고 그릴라는 공중 버프를 줄 수가 있고 달리아는 그 서브 힐에, 그러니까 보조 힐에 어 공격 증가 버프를 줄 수가 있다 보니까 셋 다 뭐 추가한다고 해가지고 어 뭐 데미지 감소 있고 뭐 그 정도가 심하진 않습니다. 다 괜찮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레오가 있으면은 요 모든, 모든 문제에서 해결이 됩니다. 그냥 레오 짱짱 메인인 레이디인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냈지? 난 진짜 이해가 안 된다니까. 신캐 내는 거 보면은. 그러니까 화속, 수속, 목속일 때는 신캐를 쓸데없이 내가지고 왜 이렇게 했지? 이렇게 해서 이해가 안 되고, 광속, 암속 같은 경우에는 신캐를 애매하게 쓸, 쓸모없이 내가지고 왜 이렇게 했지? 이렇게 되고, 하여튼 다 이상해. 어쨌든 이제 딜러 같은 경우는 뭐 지금도 여전히 현역으로 활동 중이신 니르티, 어, 나다좌가 있고, 데이노를 솔직히 제가 늘까 말까 고민을 좀 했는데, 데이노는 일단 한물간 딜러이기 때문에 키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이미 어쩌다가 우연찮게 나오신 분들 같은 경우면은 증폭하지 않는다는 가정으로, 그러니까 왜냐면 증폭할 가치가 없어요. 어, 이미 한물간이기 때문에 그냥 잠깐 쓰다 버리는 정도로는 괜찮아요. 네, 그리고 솔직히 데이노보다도 이 수속 마프데트, 카카, 카스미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증폭을 해도 수속 World boss에 쓸 거기 때문에 증폭할 만한 뭐 가치는 있고요. 그래서 활용도까지 이제 같이 활용 생각을 하자면은 니르티 다음에 수속 마프데트 그 순서대로 보는 게 가장 좋겠죠. 그리고 힐러 같은 경우는 수속성에서 본다고 치면은 에오로스 투란 루살카, 루살카가 있는데 에오로스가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얘 같은 경우는 수속성 한정으로 에이치피 적은 적 두 명, 우리 편, 우리 편 두 명한테 무적을 걸어주고, 이게 횟수가 좀 많은 편이기 때문에 어, 디버프 대처 용도로도 괜찮아요. 그리고 어, 에오로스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의 부활도 있기 때문에 죽었을 때 살리는 것도 가능하고, 그리고 투란 같은 경우는 약간 조금 애매하거든요. 얘가 힐이, 그러니까 메인 힐이 아니라 보조 힐 정도라 가지고 약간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증폭을 하면은 불사가 생기기 때문에 또 피브이피에서 잘 쓰는 차일드라 가지고 가치는 있고, 그리고 루살카 같은 경우는 증폭할 가치는 없습니다. 대신에 이 힐에 불사가 있기 때문에 뉴비분들한테는 쓰기 나쁘진 않아요. 이제 그리고 힐러 같은 경우는 이제 마하트가 역시 괜찮은 차일드가 되겠죠. 그리고 마하트하고 비슷한 역할을 하는 애가 프레이야인데, 사실 둘을 비교해 본다고 치면은 요번 레이드 한정으로는 프레이야가 마하트보다도 더 활용도가 좋기는 합니다. 프레이야가. 근데 이게 조금 애매한 게 프레이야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차일드이기 때문에 가, 그러니까 한돌이 많이 안 됐을 거, 거, 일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한돌을 할 수 있는 여유까지 고려하면은 확실히 프레이, 그 프레이야보다는 마하트가 낫고, 그리고 프레이야 같은 경우는 레오랑 같이 쓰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레오랑 같이 쓰게 되면은 이 회피율이 그 겹쳐버리기 때문에 안 좋은 녀석 걸로 이제 그 수치를 적용받을 때도 있다, 있을 거기 때문에 약간 좀 애매하고, 그래서 좀 약간 애매합니다. 어, 마하트나 프레이야나 뭐 둘 다 좋긴 한데. 그리고 면역 있는 힐러 같은 경우는, 아, 걔 안 넣네. 일단은 얘 그 초록머리에 이제 보기만 해도 헐크같이 생긴 개쌉 쓰레기 한 명 있고, 난 쟤를 좋아한다는 이해를 못하겠어. 그리고 사성에서는 이 언노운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우리 편 두 명한테 즉시를 걸어주고 두 명한테 면역 두 번을 걸어주기 때문에 이거 꽤, 꽤 괜찮아요. 사성 힐러 중에서는 레이드 용들은 이제 진짜 가끔 가끔 제가 말씀을 드리는 애죠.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디버프 대처하기 위한 차일드는 역시 레오가 있으면 진짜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레오가 있으면 그냥 슬라이드만 써줘도 이 양날의 검 데미지 증가하는 버프 걸어주고, 또 이제 우리 편 수속성 아군 세 명, 네 명한테 이 해로운 효과 회피율 증가, 그러니까 어, 디버프가 걸릴 확률 자체를 낮춰버리고 또 걸린다고 하더라도 이 해로운 효과 지속시간 감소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 걸렸다, 그 확률 낮은 걸 뚫고 걸렸다 한다고 하더라도 지속시간을 줄여주기 때문에 그 그냥 빨리 없어지게 해줍니다. 그냥 완벽한 디버프 카운터죠. 얘가 있으니까 뭐 수속성은 어, 수속성 덱을 쓸 때 보스가 아무리 디버프 짜증나게 건다고 하더라도 진짜 <laughs> 별 의미가 없어요. 레오 하나 있으면 되거든. 그리고 레오가 없는 경우에 쓸 수 있는 애들인데 그런 경우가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럴 때는 그릴라가 가장 좋은 픽입니다. 일단 그릴라가 여기저기 다 쓰이기 때문에 증폭할 만한 가치도 충분하고 또 공격 증가 버프도 있기 때문에 어, 레이드에서 딜량 상승에 도움을 또 주고요. 그리고 면역 두 번에 버티기 두 번 걸어주기 때문에 데미지 감소 효과도 이제 확실하고, 그리고 이제 결정적인 거는 얘가 목속성 우선으로 이 버프를 걸어주기 때문에 사라수를 같이 썼을 때 자기 자신하고 사라수를 우선적으로 좀 방어할 수가 있어요. 요번 보스가 사라수를 저격하는 그런 디버프를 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용도로 이제 탄탄하고 좋고, 이제 그리고 달리아를 쓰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게 보-, 잘 생각해보니까 요번 레이드가 오네리아, 이거 뭐야 이거 이름 더럽게 짜증나네. 예, 오모시로 얘하고 달리아를 이제 같이 쓴다는 걸 상정하고 이제 덱을 짱, 그 보스 스킬을 구성한 것 같더라고요. 얘가 우리 편 소속성 공격 세 명, 아, 네 명한테 면역을 두 번 걸어주기 때문에 딱 이번 보스 안에 카운터 치기 좋고, 그리고 보조 힐도 있고요. 이제 그리고 노멀 스킬에 기합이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뭐 N 한 번, S 두 번 정도? 어, 좀 맞나? N 한 번에 S 한 번 정도? 이제 그 정도로 하시면은 공증 버프도 걸어주고 면역도 걸어주고 꽤 괜찮은, 괜찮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신 이제 주의하실 거는 요 노멀 스킬에 있는 기합이 증폭을 이별인가? 하면은 이제 턴 단위로 바뀌는데 턴 단위로 바뀔 때까지는 증폭을 하셔야 돼요. 얘는 증폭해도 World Boss에서 필수 픽이기 때문에 아깝지 않고. 이제 그리고 세턴 같은 경우는 이제 가속에 면역을 걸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그릴라보다는 비추천인데 얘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이제 그리고 테티스 같은 경우는 솔직히 약간 조금 비추천이고, 얘는 요새는 피브이피에서도 잘 안 보이죠. 어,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추천하는 픽은 아니고요. 그냥 요 정도가 있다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카날로아가 요번에 신스키 나왔다 보니까 제가 아는 어떤 분도 이제 촉수에 이제 환장하신 분인지 얘 쓰는 거 어떠냐 물어보시던데, 저는 솔직히 비추천이에요. 이 일단은 노멀의 이 충전 속도가 있기는 한데 이 아란하고 그 아네모니하고 완벽하게 겹쳐요. 그래서 노멀은 이제 기대할 수가 없고, 어, 그리고 슬라이드 같은 경우도 이 무적이 있기는 한데, 어, 무적은 나쁘지가 않지만 그 대상 타겟이 두 명이라 보니까 좀 적은 편이고, 각성이 레이드에서는 도움이 안 돼요. 얘가 물론 그 노멀 스킬 피버가 아닌 노멀 데미지 쳤을 때는 크리티컬 데미지를 찔끔 증가시켜주긴 하는데 그거 보고 쓸 정도는 아니고, 광폭화도 있기는 하지만 이거 쓸 바에는 그냥 공증 버프나 비루파 그런 걸 쓰게 쓸 거고, 그래서 조금 애매합니다. 희한해요. 이제 그리고 이제 퍼펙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희귀 등급까지를 좀 어느 정도 어디 수급이 가능하신 경우에는 뭐 이 정도 됐으면은 이제 아시겠지만, 아, 또 카날라가 각성이 이십 인 한정이네요. 이게 증폭이 안 하면 그랬던가? 증폭해도 이십 인 한정이네요. 그럼 진짜 또 쓸모네. 쓸모가 없네요. 절대 쓰지 마세요. <laughs> 레이드.
쓸모가 없네요. 아, 그리고 다시 퍼펫 얘기 돌아와가지고 희귀 등급을 좀 이제 수급이 가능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시스 퍼펫이 굉장히 좋은데 얘를 니르티한테 주시게 되면, 딜러한테 주시게 되면은 딜러가 공격력 높은 높은 상태에서 공중 버프도 받으면은 그 공격 증가 버프로 올라간 데미지까지도 힐량에 그 도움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니르티한테 이거 주시고 힐하시면은 니르티가 딜러 겸 힐러가 돼요. 그래가지고 이시스가 있으시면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이시스가 없는 경우에도 괜찮은데 데이노만 줘도 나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데이노를 슬라이드 스킬 좀 쓴 애들한테 주게 되면은, 근데 그럼 얘가 디버프가 걸려있는 아군한테 지속heal을 주는데 요것도 나름 쏠쏠해요. 요번 레이드 같은 경우는 디버프가 꽤 자주 걸려있는 편이고, 그래서 요것만 있어도 충분히 힐은 될 거고, 그리고 얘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수속성이 노멀에서 뭔가 효, 도움되는 게 진짜 없는데 그나마 요 정도? 수속다론? 수속성 아군한테 스킬 게이지를 겁나 지금 채워주는 <laughs> 막 쥐꼬리만한 거 채워주기는 거긴 한데 그나마 이것 말고는 쓸 게 없어요. 아, 그리고 조심하실 거는 그 누구더라? 충전량을 증가시켜주는 애가 있는데 어, 얘 이거 쓰게 되면은 비루파 버프를 덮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요 수치 낮은 거가. 이거는 가능한 쓰지 않으신 게 좋아요. 네, 이제 그래서 덱 얘기로 돌아와 보면은 한 번 더 돌아가는 걸 좀 보여드리고, 일단 일반 덱, 그러니까 퍼뎀 딜러하고 데이노 덱이 아닌 경우에는 이걸 참고하시면 되는데, 니르티, 비루파 이렇게 이제 일단 기본 틀은 이제 보시면 되겠고, 힐러 넣으실 경우에는 그 사라수를 빼시거나 아니면 레오를 빼신 다음에 힐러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제 그릴라나 그러니까 힐러 포함 그릴라나 아니면 달리아 같은 애까지 같이 넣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사라수하고 레오를 빼시거나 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고, 니르티는 슬라이드가 사실 그렇게 쓸모가 없기 때문에 노멀만 쓰시는 게 좋아요. 또 이제 수속성은 비루파나 아라한 같은 애들이 이 스킬 게이지 완충이나 뭐 물론 아라한이 쿨, 쿨 타임 초기화를 걸어주긴 하는데 뭐 그래도 노멀 위주로 딜하는 게 괜찮, 괜찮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아라한은 증폭을 안 하셨으면은 그 S만 증폭하셨으면은 에스엔까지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완충이 굉장히 그 잘 돌기 때문에 이제 하시면 이제 좋겠고, 그리고 사라수 같은 경우 당연히 뭐 엔에스, 그리고 아라한 같은 경우는 에스엔엔 하시면 되는데, 아라한 같은 경우 쓰실 때 약간 주의하실 게, 아라한이 그 노멀에서 그 스킬 게이지 추가를 공롭 두 명한테 수속성 중에서 주기 때문에 자기보다 공격력이 높은 수속성이 두 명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게 비루파는 좋습니다. 얘가 완충 돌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공격력 이 순위까지는 이 비루파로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그리고 뭐 오순위는 레오인데 요 사실 요 둘은 공격 순위는 그게 뭐 크게 차이는 그 영향은 안 받고요. 아, 아 사라수도 사실 크게 뭐 의미 없고, 그리고 드라이브는 이런 식으로 아라한이 당연히 첫 번째 돼야 되겠고, 비루파 두 번째, 니르티 세 번째. 퍼펫은 이렇게 쓰시면 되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니르티는 이시스, 어, 이시스를 쓰는 것도 추천입니다. 그리고 차일드별 스, 어, 추천 스킬은 뭐 달리아, 달리아 같은 경우는 대체하신다고 치면은 사라수나 레오 자리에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다비 같은 경우는 쓰신다고 치면은 마찬가지로 사라수나 레오 자리. 그리고 아네모네 같은 경우는 사실 얘가 그 가속이 없을 때를 대비해서 이제 사과도 마찬가지인데 가속이 없을 때를 대비해서 이제 어, 넣어놓은 그 픽이라 가지고 아네모네 같은 경우는 넣는다고 치면은 아란 자리에 넣으시는 게 괜찮을 것 같고요. 이제 물론 어 아란 어 그래서 아란이 없을 때만 아네모네가 의미, 의미 있고 아란이 있을 때는 아네모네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상하 같은 경우는 얘를 쓴다고 치면은 어 비루파를 제외한 뭐 아라한이나 뭐 사라수, 레오 요 자리에 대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 세 명이 더 좋기 때문에 상하는 굳이 어, 우역구역 넣으시, 이악 물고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릴라, 세턴, 오리온 같은 경우는 이 얘네가 일종의 healer, sub healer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힐러 겸 보조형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사라수나 레오 빼시고 넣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리온 같은 경우가 은근히 좋은데 얘가 힐도 하면서 가속도 줄 수 있고 그런 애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이제 그리고 퍼뎀딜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데, 일단 마프데트가 아닌 다른 뭐 카카나 그 누구니 카스미 같은 경우는 노멀 쓸 필요가 없이 슬라이드만 쓰시는 걸로 그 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리고 이 누구니 길틴의 사라수, 아라한, 비루파 덱인데, 비루파는 레오하고 이 둘 중에 사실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좀 압축이 안 되는 덱이다 보니까 일단은 비루파를 넣긴 했는데 뭐 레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 드라이브 피버팀 피버 때문에 레오를 그러니까 레오를 빼고 얘를 넣, 넣은 감이 좀 있어요. 일단 그 마프데트 같은 경우는 집중 띄우고 증폭도 이제 이 배 이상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길티네 같은 경우 없는 경우에는 그러니까 반드시 수공증 버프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네모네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네모, 그러니까 요 덱 경우에는 아네모네하고 아라나 겹쳐도 돼요. 어쩔 수가 없어. <laughs> 수공증 필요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아네모네도 없는 경우에는 수공증이 있는 애가 어 여기서 쓸 수 있는 애는 사실 얘밖에 없기는 해요. 베르들레. 그래서 진짜 뭐 길티네도 없고 아네모네도 없는데 스마프데트는 써야 되겠다 하시는 경우에는 길티네 자리에 요 베르들레를 넣어볼 수는 있겠죠.
뭐 나머지 이제 사항들은 이제 비슷비슷합니다. 큰 차이 없고요. 그래서 일단 이 정도로 이제 할 것 같고, 요번에 버스트도 너무 쉬워요, 사실. 이게 일단은 그러니까 높은 층을 올라가 봐야지 알 것 같은데, 일단 이 제가 있는 요 그 일부터 오 층까지는 그냥 큰 차이가 없습니다. 뭐 전장 버프도 이제 큰 차이가 없고, 그래서 이 첫 번째 보스 같은 경우 그냥 원투에 이제 끝날 수가 있었기 때문에 뭐 큰 이제 무리는 없었어요. 그래서 버스트 공략은요, 제가 뭐 좀 층수 올라가지고 크게 뭐 변동점이 있지 않는 이상 버스트 공략은 따로 올라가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레이드 덱 그대로 들고 와도 잘 잡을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